클로봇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2월 26일자 투자 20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클로봇이 요번에 만들고 있는 차트 있죠. 단기 급등한 다음에 조정을 할 때 지지 라인이 잡히는 경우에는 계단형 상승이 나올 겁니다. 지난번처럼요. 지난번에 주가가 올라가고 조정할 때 21선을 지지하면서 어마어마한 상승이 한번 나와줬잖아요. 이번에도 수렴 구간을 만들고 있는데 과연 지지하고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구별 한번 해봐야죠. 구별을 해가지고 올라갈 종목이면은 보유를 하면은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클로봇 지금 차트를 왜 이렇게 만드나에 대해서 좀 짚어드릴 거예요. 클로봇이 계단형 상승을 왜 만들까요? 왜 만드냐면은 그냥 막연히 위토가로 매수해서 주가를 끌어올려도 되기는 한데 그거 아시죠? 일정 기간 동안 상승률이 단기 60%, 중기 75%, 장기 100%, 초장기 200% 상승이 있으면은 투자 경고를 받고 주가가 떨어지는 종목 뭐 한두 번 봤나요? 여러분들 클로봇 매매하고 계시면 단기 급등 종목에 대해서 경험이 많으실 거예요. 경험했던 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투자 경고를 단기 급등한 종목이 받게 되는 경우에는 바로 올라가던가요? 주가가 거기서부터 크게 밀릴 때가 많았나요? 크게 밀릴 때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클로봇이 지금 조정 기간을 과거에도 그랬고 자꾸 이렇게 조정 기간을 갖는 거는 조정을 통해서 투자 기간은 늘어나면 기간이 늘어나는 만큼 투자 경고에 대한 조건이 풀리기 때문에 이런 계단형 차트에 대한 선택지가 남아있는 거죠. 이거를 아는 사람이면 클로봇을 1번 자리에서 매수해서 2번 자리에서 팔고 3번 자리에서 매수해서 요번에 단기간 조정하고 올라갈 것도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 채널 궁극적인 목표는 이 다음에 아주 비싸게 매도하기 위한 공부이고 클로봇이 앞으로 남아있는 기회가 있다를 전제로 방송하기 때문에 저랑 같이 한번 나중에 엄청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해서 투자 기간을 한번 가져보실 분들은 오늘부터 집중해 보세요. 과거에 매매했던 거랑 여기서 조정할 거에 대해서 짚어드렸던 거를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 제 소개도 할 겸 제가 드리는 타점 있죠. 매수하면 어떤 식으로 매수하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시기는 8월 22일 날 16,000원대에 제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툭 쳐주면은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자리거든요.
게다가 지금 아무 소식 없죠. 물밑에서 엄청 조용한데 혼자 주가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오늘 캔들에서 한 주라도 더 살 수 있으면 더 사고 비중을 담을 수 있으면 비중을 담는 매수 자리가 이런 자리야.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할 때는 아니 그 16,900원에 매수하면 16,900원에 살 수 있게 8월 22일 날 방송이면 8월 22일 날 영상을 게시해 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매수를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당일날 매수하자고 방송해드리고 주가가 떨어질 때도 여기 10월 15일 날 세력이 매도해서 이평선까지 밀린다고 하죠. 이평선까지 밀린다면서 21선 기다리자고 한 게 10월 15일 날 영상이 게시가 되는 거고요. 나중에 이평선보다 좀 더 밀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지자리가 나왔을 때 제가 48,000원대 앞으로 이제 계단형 상승이 만들어진다고 방송을 11월 27일 날 했어요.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인데 이때보다 지금이 훨씬 비싼 가격 아닌가요? 다만 12월 18일 날 제가 뭐라 그랬는지 한번 잠깐 들려드려 볼게요. 오늘 외국인과 프로그램이 매도해서 단기 조정을 염두에 뒀지만 세력들도 단타하는 거 아시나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고 이 뒷내용은 좀 이따 짚어드릴게요. 이렇게 짚어드리면서 제가 사고 파는 자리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이렇게 눌러두시고 방송을 들어주신다면 클로봇을 저희가 졸업할 때까지 방송이 올라갑니다. 졸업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 계십니까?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조정할 거를 맞추고 있는 세력버스라고 하는데 그냥 맞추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저도 클로봇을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는 자리 뭐 대단할 것도 없어요. 제가 사면은 사자고 구독자분들한테 방송 찍거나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뭐 비중을 좀 줄이면은 비중 좀 줄이자고 방송 찍거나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더 사야 될 만한 자리라 판단하면 영상 찍거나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도 뭐 항상 맞추는 건 아니지만 이 방향성을 잘 논하는 편이기 때문에 좀 주제넘지만 제가 매매하는 타점을 궁금해하시고 필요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알려드리고 있는 거라, 여러분들이 지금 클로봇 방송 보러 오신 거는 제가 공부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도 필요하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클로봇을 매매하시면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이번 조정이 끝나고 계단형 상승이 나와준다면 얼마에서 또 이런 조정 자리가 또 시작이 될까? 투자 경고에 대해서는 어떻게 공부할까? 이런 것들 필요하실 텐데요. 구독하세요. 구독자가 되시면 클로봇 제가 나중에 비중을 줄여야 되는 투자 경고에 대한 위험성이 있는 때에 비중 줄이자고도 알려드릴게요. 근데 감히 말씀드리지만 오늘도 예상되는 가격은 있어요. 단기적으로 21선까지 조정을 열어는 뒀지만 주가가 반등하게 되면은 얼마까지 올라갈지도 알려드리고, 심지어 그런 가격을 찍으면 매도하자고 문자도 보내드려서 한호가라도 떨어지기 전에 빨리 매도하는 거 좋은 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클로봇 매매하시는데 우리 채널에서 매도를 어디서 하는지 궁금하시면 오늘부터 구독하셔서 목표 주가를 받아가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우리 채널에서 매도하게 되면 매도하자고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그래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시는 편인데 여러분들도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구독자가 되시면요. 구독자가 되시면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클로봇을 매도할 때 단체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이번 조정 다들 여러분들이 요번에 분봉상에서 지지해야 될 라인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21선까지는 조정할 가능성을 염두에 놓고 매매하고 계실 텐데요. 최근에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이탈을 했으며 막 61선까지도 빠지고 더 이상 빠질 수도 있는 거를 상상을 했겠지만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팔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면 지지자리는 생각보다 가까이 있고 상승할 때가 있어서 아직은 계단형 상승의 베팅을 하고 계시겠죠. 이렇게 계단형 상승을 만들었을 때 얼마를 넘어가면 안 되냐면 일단 조정일수가 10일 정도를 채우고 있는데 횡보를 10일 이상, 15일 이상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주가가 올라갔을 때 75%까지도 올라가기는 하는데 그거는 이제 투자 경고를 걸렸을 만한 가격까지 올라갔을 때 75%고 클로봇의 세력은 파란색 선까지 주가를 올려서 투자 경고를 회피하는 편입니다. 이 가격이 10만 2천원인데 한번 요거를 받아 적어 보실까요? 10만 2천원 하나 받아 적어 보시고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지금부터 시간을 투자해 볼 건데 지지라인과 목표 주가가 나올 거라면 오히려 더 사야 되는 구간과 팔아야 되는 구간이 날 수도 있고 이 가격 외적으로 아슬아슬하게 저런 가격을 못 찍고 떨어지면 어떡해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니에요. 가만히 있지 않고 대처하는 방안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클로봇을 매매할 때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정리해둔 자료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지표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고 목표 주가에 대해서 그리고 변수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간을 투자해 볼 겁니다. 21선까지 언제쯤 닿을까요? 일단은 최근 단기 급등한 데서부터 11거래일째 대략적으로 횡보가 나오고 있는데요. 20거래일은 당연히 20거래일 횡보가 나오면 닿겠지만 떨어진다면은 금방 닿고요. 그리고 올라가고 있다면은 좀 더 나중에 20 한 2거래일 이런 식으로 있다가 닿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수급이 나오는 편인데 상대는 로봇주란 말이에요. 로봇주답게 변수가 생길 수 있다. 빠르게 올라갈 거면 빠르게 눌렀다 올라가는 편이고 눌림목을 구별을 해야 됩니다. 눌림목이 아니고 주가 그냥 밀릴 수 있는 타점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지라인을 지지할 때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매수해 줘야 되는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프로그램과 외인입니다. 이 친구들이 매수를 해주면 이평을 또는 일정한 가격대를 지지하고 계단형 상승을 성공할 텐데요. 얘네들이 지지라인 후보들에서 매도를 만약에 한다면 우리는 지금 수익에서 만족하고 잘라서 추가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할 겁니다. 막연하게 계단형 상승을 성공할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거를 놓치지 마세요. 막연하게 계단형 상승이 나오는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막연한 게 나오는 게 아니고 지지라인에서 이번에 주가를 끌어올렸던 친구들이 매수를 해주는 거를 세력의 지지라고 합니다. 그게 나와야 올라갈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세력들이 지지를 시켜주면 오히려 추매할 수도 있는 자리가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세력이 지지를 안 해주면 잘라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 놓치지 마시고 세력이 지지를 안 해주면 잘랐다가 다시 살만한 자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많은 편인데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셔서 제가 타점 보내드리면 한번 참고해보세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